야, 우리 방가님.
남자 아닙니까?
야, 우리 방가님 또,
하고 다니.
기가 막히지.
아유!
세팅도 다 바꿨고. 우후! 선생님 브레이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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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데요, 페이스?
예?
아, 페이스 좋은데?
힘들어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나이스, 나이스. 아, 역시. 아, 역시.
오, 씨야! 저 진영인데? 오! 오! 너무 진영인데? 쏘리! 너무 진영이에요.
아니, 그립 좋아요, 선생님.
죄송합니다.
마음이 졌어, 마음이.
마음이 무슨 얘기예요?
마음이 졌어요, 마음이.
예.
에이, 마음이 졌네. 하면 되는데.
오!
괜찮아요. 가면 돼. 와우. 역시. 그렇지. 이 정도 페이스 나와줘야지.
오!
우후!
엄마!
우후후! 아하, 선생님! 그렇게 불안하게 가시면,
오, 살려줘!
선생님! 그렇게 불안하게 가시면 제가.
와, 여기서도 좋죠.
우후!
내 가고 싶은 대로 안 가.
어우, 여기 너무 재밌어.
역사에서.